안녕하세요, 쿡씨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이달의 신제품 리뷰와 연말에 딱 어울리는 꿀템, 그리고 재입고된 인기 아이템들을 모아봤어요. 연말이 다가오니 냉장 코너에 알차고 실속 있는 고기들로 꽉 채워져 있는데요. 프라임 등급의 ribeye roast도 있고요. 파운드당 21달러 79센트예요. 바로 옆에는 양념된 rib roast도 있어요. Choice 등급으로 가격은 파운드당 16달러 59센트예요. 이 가운데 럭셔리한 고기도 보이네요. Japanese 와규예요. Ribeye boneless고요. 와, 역시 가격이 세네요. 파운드당 59달러 99센트예요. 식감이 버터처럼 부드럽다고 하던데요. 쇠고기는 수율 등급과 육질 등급을 조합한 15단계로 등급이 매겨지는데요. 이 고기는 최고 품질인 A5 등급이에요. 이 로고는 일본 축산협회가 일본산 와규를 구별하기 위해 만든 로고예요. 올 연말에 와규를 맛보기로 결정하셨다면 A5 등급의 이 와규를 드셔보는 것도 좋겠어요. Deli 코너의 braised beef oxtail이에요. 신상으로 파운드당 12달러 99센트예요. 수비드 공법으로 다 조리된 제품인데요. 1인분에 230칼로리로 단백질 18g을 섭취할 수 있어요. 토마토 소스, 레드와인, 당근, 양파, 그리고 extra virgin olive oil을 넣어 조리한 제품으로 다른 간편식과 비교했을 때 성분이 꽤 괜찮아요. 두 팩으로 양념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토마토와 샐러리, 바질 향이 적절히 잘 어우러져 풍미가 좋아요. 수비드 공법으로 천천히 오래 조리된 제품이라 살이 부드럽게 잘 발라지고 육질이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촉촉해요. 고기의 양념도 잘 배어있고요. Braised beef 양념은 한국 갈비찜의 단짠단짠의 그 간장 양념 맛과는 달라요. 레드와인의 쌉싸름한 맛이 살짝 나면서 양념이 진한데 그렇다고 짜거나 하진 않아요. 밥과 함께 반찬으로 먹기에는 간이 괜찮아요. 고기 코너에도 oxtail이 있죠? 파운드당 7달러 99센트 하는데요. 인스턴트 팟에 넣고 푹 고아서 탕으로 먹곤 하는데 이건 다 조리되어 데우기만 하면 되는 거라 바쁜 연말 디너로 간편하게 먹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것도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코스트코 온라인몰에 입점한 마지스레네 셀프레시유 아이크림이에요. 입큰으로 유명한 이넬 화장품 아시죠? 마지스레네는 이넬 화장품에서 만든 프리미엄 스킨케어 브랜드예요.
제품은 30ml 본 상품과 18ml 증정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용기가 우아한 다이아몬드 같이 고풍스럽고 럭셔리한 무드가 팍팍 느껴져요. 밑면에는 사용일자가 표시되어 있고요. 제조사는 믿을 수 있는 한국 콜마예요. 은은하게 퍼지는 가드니아 향도 참 좋아요. 텍스처가 상당히 탄력이 있으면서 쫀득한 카라멜 제형이에요. 눈가 피부는 피지선이 없어서 주름이 쉽게 생기고 화장품의 흡수율도 떨어지고요. 혈관신경이 많이 분포되어 있다 보니 다크서클도 잘 생겨서 아이크림 고를 때는 무엇보다도 더 신중해지는데요. 성분은 활연초 추출물, 인삼 배양 추출물, 베타글루칸 등 4가지 고영양 활성 성분을 농축시켜 보습 및 영양, 탄력, 미백까지 케어해주는 고기능성 아이크림이에요. 바른 직후에는 윤기가 나는 게 벨벳 같은 광채가 돌아요. 나이는 눈가에서부터 온다고 하죠? 요즘 들어 눈가가 푸석푸석 윤기 없이 건조하고 축축 늘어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미백과 주름 개선에 기능성 아이크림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이 세트 구성의 가격이 시중에서는 135달러 정도 하는데요. 코스트코 온라인에서는 그 절반 가격도 안 되는 59달러 99센트에 판매 중이에요. 좋은 제품, 좋은 가격으로 매일매일 아이 마스크 붙인 듯 생기 넘치는 동안 눈가를 완성해보세요. 비비고의 spicy mushroom soup가 입점했어요. 3팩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14달러 99센트예요. 한 팩이 2인분으로 1인분에 40칼로리예요. 5분 정도 끓이면 돼요. 숙주, 파, 버섯 등이 들어있는데 국물 대비 건더기가 많지도 적지도 않아요. 끓일 때 좋아하는 채소를 더 추가해도 괜찮겠어요. 국물이 칼칼하면서 깔끔해요. 맛있게 매콤해요. 매콤한데 짜지 않아서 밥에 국물을 끼얹어서 먹었는데 맛있어요. 매콤한 국물 생각날 때 간편하게 끓이기 좋고요. 계란 풀고 국수 넣어 먹어도 맛있어요. 매일유업의 brown sugar 밀크티가 입점했어요. 한 박스에 음료 10개가 들어있고 가격은 14달러 99센트예요. 하나에 1달러 50센트네요. 한 컵에 140칼로리고요. 설탕 첨가물이 13g이니까 한 테이블스푼 정도의 양이에요. Indian black tea와 우유 분말이 아닌 100% whole milk로 만든 게 이 제품의 특징이에요. 보통 음료 보면 플라스틱 뚜껑과 빨대가 붙어 있어 뚜껑 열고 빨대로 꽂아 마시는데 이건 열면 바로 마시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를 통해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인다고 해요.
내용물이 보이도록 유리잔에 따르는데 black tea와 brown sugar 향이 은은하게 나네요. 파우더가 아닌 100% 우유가 들어가서 그런지 텁텁하지 않고 깔끔하면서 기분 좋게 달달해요. 밀크티를 좋아하신다면 드셔보세요. 이건 100% 우유가 든 제품이니 냉장 보관하세요. 참, 보바는 안 들어있어요. 냉장 코너에 있는 Little Red clam이에요. 이맘때 나오는 식재료로 해물 특유의 비린내 없이 아주 신선해요. 파운드당 3달러 99센트예요. 조개 크기에 비해 안에 든 조개살은 작은 편이에요. 달짝지근한 맛이라 요건 국물 내기에 좋아요. 요리하기 전에 이물질을 뱉게 하는 해감 시간은 보통 2시간이라 보시면 돼요. 3시간이 넘어가면 오히려 토한 걸 다시 흡입할 수도 있다고 하니 무조건 길게 하는 게 도움이 되진 않아요. 굵은 소금 한 스푼 넣고요. 뚜껑을 덮고 2시간 뒀다가 깨끗한 물로 잘 헹구면 돼요. 찌개나 미역국 등 국물 요리에 넣거나 대합탕으로 드셔보세요. 감칠맛이 아주 끝내줘요. 포케 옆에 사시미가 나왔어요. Salmon, ahi tuna, scallop 이렇게 세 가지가 한 팩으로 파운드당 32달러 99센트예요. 연어는 항생제 없이 양식된 대서양 연어고 scallop은 홋카이도에서 어획했다고 써있어요. 연어회를 먼저 먹어봤는데요. 연어회의 빛깔도 좋고 두께감도 적당하고요. 식감도 탱탱한 게 맛이 괜찮아요. 반면 ahi tuna는 질감이 좀 드라이하면서 식감이 푸석푸석한 느낌이에요. Scallop은 보기보다 식감이 탱글탱글하고요. 미세하게 sweet한 맛이 나는 게 풍미가 좋고 맛있어요. Salmon이 평균적인 맛이라면 scallop은 그보다 좀 더 맛있고요. Ahi tuna는 평균 이하의 맛이에요. 회가 생각날 때 손쉽게 먹기에는 괜찮지만 가격 대비 퀄리티를 고려한다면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Heirloom에 fresh egg가 들어왔어요. Heirloom egg는 암탉이 알껍질에 자연적인 청색 색소를 생성하여 낳는 달걀로 파스텔 blue 색상으로 유명해요. Free range의 Grade A고요. 18개에 5달러 69센트예요. 껍질색이 파스텔 blue와 연한 brown이 섞인 것도 있고요. 계란 노른자가 노랗다 못해 호박색처럼 진하고 선명해요.
일반 free range egg와 비교해보니 노른자색 차이가 확연히 나요. 하지만 영양학적으로는 이 두 종류의 차이는 없어요. 계란 껍질의 색은 달걀 품종에 따라 결정될 뿐 영양 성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두 종류 모두 단백질, 지방, 비타민과 미네랄이 본질적으로 동일해요. 맛을 봐도 계란 맛에서 별 차이를 못 느꼈어요. 지난 Whole Food 영상에서 바이탈 팜스의 Heirloom Blue Egg를 소개드렸었는데요. 바이탈 팜스의 Blue Egg를 깨서 비교해보니 코스트코 Heirloom의 계란 노른자가 더 진하고 선명해요. 유기농 계란과도 비교해봤는데요. 코스트코 Heirloom의 노른자가 제일 진하고 선명한 오렌지 빛깔이에요. 계란 노른자의 색은 닭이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결정되는데요. Free range의 달걀 계란이 바이탈 팜스의 목초지에서 사육된 달걀 계란 노른자보다 어떻게 색이 더 진할까요? 궁금해서 자료를 찾아봤어요. 이런 경우는 생산자가 닭에게 주는 사료의 차이 때문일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천연 오렌지 색소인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한 식단을 제공할 경우 오렌지색의 노른자로 이어진다고 하네요. 계란을 선택할 때는 껍질 색깔보다 영양성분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목초지에서 키운 것이나 유기농과 같은 요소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미국 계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담긴 영상은 더보기란에 링크 올려 놓을게요. 커스터드 타르트예요. 냉동 제품이지만 갓 구워 나온 타르트 맛집만큼이나 맛있어요. 그래서 재입고 될 때마다 인기가 많은데요. 18개의 가격은 12달러 99센트예요. 타르트 한 개의 사이즈가 알맞게 도톰한 게 작지 않아서 마음에 들어요. 에어프라이어에서 구워주면 여러 층의 얇은 페이스트리는 바삭하게 부서지고요. 안에는 커스터드 크림이 가득 들어있는데 커스터드가 많이 달지 않으면서 creamy한 게 아주 맛있어요. 연말 파티에 디저트로 내놓아도 손색이 없어요. 강추하니 꼭 드셔보세요. Deli 코너에 있는 프로슈토예요. 첨가물 없이 돼지고기와 sea salt 단 두 가지 재료만으로 만든 이탈리아 햄으로 quality가 상당히 좋아요. 두 팩의 가격은 12달러 39센트예요. 곧 다가올 연말 모임에 와인 안주나 치즈보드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인데 치즈와도 어울리지만 메론 같은 달콤한 과일에 곁들여 먹으면 프로슈토의 감칠맛이 배가 되어 더욱 맛있어요. 종가집 김치라면이에요. 한동안 안 보이더니 재입고됐네요. 6개 bowl의 가격은 8달러 99센트예요. Real 김치가 들어있는데 생각보다 양도 꽤 되고 맛도 좋아서 이거 한 사발로 라면과 김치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
오뚜기 전복죽이에요. 간이 짜지도 싱겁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의 맛이 좋아서 재구매하는 아이템 중 하나인데요. 특히 추운 날씨에 이 전복죽이 더 생각나더라고요. 전복죽 6개에 12달러 49센트로 가격도 좋아요. 이건 신상인데요. 초콜릿을 입힌 파인애플 케이크예요. 16개의 케이크 들어있고 가격은 7달러 99센트예요. 이 케이크 하나가 85칼로리예요. 맛있는 파인애플 케이크에 초코를 입혔으니 맛이 없으면 반칙이죠? 속에는 이렇게 파인애플 페이스트가 꽉 차 있어요. 달콤한 게 맛있어요. 그런데 제 입맛에는 이자벨의 초코 코팅이 없는 파인애플 케이크 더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